자, 앞으로 붙어. 바짝 붙어. 당겨. 더, 더, 더. 끝까지. 오케이.
다리 힘이 안 들어간다고? 어, 괜찮아. 힘을 주면 돼, 그러면.
와, 이거 이렇게 돼야 이거 못 해요. 못 올라오잖아.
다리 힘 줘. 얼른 가자. 한 번만 더 하면 돼.
발목도 때리고. 다리에 일부러 힘을 줘라. 나가지 말고 일부러 다리 힘을 줘. 그래. 어, 고. 다리 들어. 내려. 오케이. 자. 좋아. 자, 붙어. 바짝 더. 더, 더, 더. 끝까지. 오케이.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바짝 들어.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여덟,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그렇지. 오케이. 넘어가. 준비. Ready, go. 하나, 오케이. 바로바로 뛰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쭉쭉 올라가. 올라가. 여덟. 마지막. 그렇지. 여덟. 하나 더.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